산청을 집어삼킨 대형 산불이 지역 특산물 산업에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곶감과 벌꿀 등 지역 경제 근간이 송두리째 사라졌는데요. 단순한 재산 피해를 넘어 주민들의 생계와 지역 산업 전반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진 않을지 우려됩니다. 강철웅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시커멓게 탄 산자락 아래 산불로 인해 타버린 곶감 농장 건물은 형태조차 알아볼 수 없이 주저앉아 있습니다. 산청에서 이십오 년간 곶감 농장을 이어온 김병욱 씨는 이번 산불로 곶감 제조 시설은 물론 집까지 전소되며 삶의 터전 전체를 잃었습니다.
감나무들도 많이 소실된 것도 많고 또 곶감 건조장 아다시피 이렇게 그 소실되고 해서 실제 시, 이 시천면이 곶감 아니면은 경제 자체가 그 활성화가 안 되니까.
감나무마다 봄을 기다리던 농민의 기대가 깃들어 있었지만 불길에 사라져버리며 앞으로의 생계가 막막하기만 합니다. 산청의 대표 특산물인 벌꿀도 산불의 위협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십 년 전 귀농해 양봉업을 이어오던 황민철 씨는 백여 개의 벌통과 주변 밀원지 모두를 잃었습니다. 꿀벌들이 의지하던 밀원지가 전소되며 재기를 위한 첫걸음조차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꿀벌이 이제 밀원, 이제 꿀을 먹고 살기 때문에 이 주위에 이제 밀원이 많았었는데 이제 밀원이 거의 다 불을 타다 보니까는 이게 채취가 될지 안 될지를 지금.
이번 산불로 곶감과 벌꿀 등 지역 대표 작물들이 초토화됐습니다. 산청 지역은 농업인이 많아 단순한 재산 피해를 넘어 지역 산업 전반에 걸친 장기적인 타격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번 산불로 발생한 경제적 손실은 수천억 원. 하지만 단순한 수치로 설명되지 않는 게 주민들의 현실입니다. 복구를 위한 지원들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당장 체감하기엔 어렵기만 합니다. 피해 규모를 정확히 따져야 보상과 구제금이 지급되지만 피해 농가가 많다 보니 현장에선 아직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농가의 재보험 가입률은 절반에 못 미쳐 대부분 농가들은 피해를 입고도 복구 방법조차 찾기 어려운 처지입니다. 터전은 무너졌는데 복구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현장의 속도와 제도의 속도 사이 주민들은 여전히 멈춰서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강철웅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저녁 일곱 시 반에 유튜브 서경방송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서경방송 뉴스 채널을 구독해 지역의 소식을 보다 빠르게 만나보세요.